영축총림 통도사는 지난 28일 통도사 경내 성보박물관에서 청공향사 향도구 특별전을 개최했습니다. 이번 전시회는 통도사에 남아있는 향 문화 관련 문화유산을 살펴봄으로써 옛 향 문화를 조명하고 복원하기 위해 마련됐으며, 국보 표충사 청동은 입사향환을 비롯하여 소장 문화재와 통도사 유락승가 대학원장 덕문스님, 정법사 주지 광우스님, 광제사 주지 원행스님이 지난 30여 년간 수집한 향 도구와 관련된 유물들도 함께 전시가 되어 눈길을 끌었습니다. 행사에는 대한불교 조계종정 중봉성파 대종사와 영축총림 통도사 주지 현문스님, 통도사 율주 해남스님, 통도사 윤화 향조스님 등 많은 대덕스님들과 내외귀빈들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따사로운 햇살 속에서도 통도사 불자들과 관람객들은 자리를 떠나지 않고 행사에 함께 동참했습니다. 조계종정 중봉성파 대종사는 불교인들이 우리의 문화를 지키는 데에 앞장서야 한다고 당부했습니다.
참석하셨습니다만 우리나라 문화가 전체 우리 전통 문화가 8, 90%가 불교 문화입니다. 그래서 잊혀져가는 문화, 사라져가는 이 문화를 우리 불교인들이 다시 재발굴하고 다시 재인식시키고 다시 제자리에 돌려놓고 다시 후래까지 전하게 할 수 있는 것이 우리 불교인들이라고 봅니다.
동안 수집해온 유물들을 선보이는 귀한 자리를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영축총림 통도사 주지 현문스님은 이번 특별전의 특징에 대해 언급했습니다.
특히 이번 전시는 한국, 중국, 일본 향도구의 특징과 유사성을 비교하며 감상할 수 있고 특강과 시연으로 사찰의 향문화에 대한 폭넓은 이해를 이해할 수 있는 특별한 전시가 될 것입니다.
개막식 이후 종정예하를 비롯한 많은 대덕 스님들은 1층 기획전시실로 이동하여 향도구 특별전을 관람했으며, 이후 차문화 시연과 덕문스님의 향으로 청하는 가르침 특별 강의가 진행됐습니다.
이제 우리 동양 삼국의 향 문화에 대해서, 이 향 문화에 대해서 그 가늠을 할 수 있는 이제 그런 소중한 자료들이 될 걸로 생각을 해서, 그렇게 해서 이제 중국, 한국에 있는 이 역사적으로 그런 그 역사성을 가지고 기획 전시를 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참고로 보시면 좋을 것 같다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번 향도구 특별전은 5월 28일부터 9월 4일까지 진행되며, 덕문스님의 강의를 시작으로 7월 23일 광제사 주지 원행스님, 8월 20일 통도사 염불대학원장 영산스님의 특강과 시연도 함께 진행될 예정입니다.